푸른 잎사귀 사이로 낯선 과실이 무르익어갑니다. 패션 후르츠로 알려진 백향과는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등지에서 주로 생산되는 대표적인 아열대 과일입니다. 기후변화 여파 속에 백향과는 이제 경남 지역의 특화 작물이 됐습니다. 특히 경남 고성에서 생산되는 백향과는 농가의 효자 작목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자란만이라는 바다가 있어가지고 풍부한 미네랄 성분이 바람을 타고 와가지고 자연에서 농사를 지어줍니다. 이게 사람은 약간 거들 뿐 자연이 농사 짓는 거, 그게 특징입니다.
1년에 두 차례 수확이 가능해 수익성이 높고 다 익으면 저절로 떨어져 수확도 쉬운 편입니다. 농가 작물 지도가 크게 바뀌면서 아열대 과수 재배 농가는 지난 2022년 경남 87개 농가에서 올해 201개 농가로 2배 이상 늘었습니다.